자, 오늘 할 게임은 전사의 모험 정글에서 해볼게요. 혼자서 플레이가 가능한 전사의 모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맵은 되게 간단해요. 클리어 타임은 대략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스캔 쪽으로 가까이 붙으시면 밖으로 나가시는데 바로 앞에 있는 다크아칸 가시면 돼요. 이 다크아칸은 마나가 무한인데 우선은 마컨을 하시면은 피가 일밖에 안 남기 때문에 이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이런 애들, 어우, 이런 애들이 다크아칸을 한 대 딱 때리면 죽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부 다 열한 시로 다 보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저글링 마컨, 히드라 마컨. 히드라는 초반에 뺏어 주시면은 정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위쪽에 저글링들 다 잡아주시고. 아, 근데 많긴 너무 많다, 씨. 아, 이 정도만 뺏어 주시면은, 네, 다 잡을 수 있죠. 전부 다 열한 시. 네, 열한 시가 이제 최종 보스 전이라 보시면 되고, 거기까지 길을 뚫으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히드라마 마컨. 그 다음에 아칸 마컨. 아칸까지 뺏었으면은 여기는 이제 안 뺏어도 상관없어요. 아칸이 다, 다 잡아줍니다. 아칸 데미지는 삼십, 쉴드가 칠백. 자, 첫 번째 마을을 도착했는데 여기 서있는 아처들이 피가 있어요. 마컨.
자, 그 다음에 전부 다 밖으로 나가셔갖고 길도로 하면 됩니다.
그렇고 말고. 드디어.
자, 우선은 이렇게만 아래쪽으로 보내서 빠벳들 다 잡을게요.
사라진다.
아유, 캐리어 마커 날라고 그랬더니 그냥 죽여, 죽여버렸네요.
듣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히드라 두 마리 여기 언덕으로. 자, 울트라 마컨 두 마리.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보시면 캐리건들이 있는데, 이 캐리건은 마컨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피가 구천구백구십구에 데미지가 오백. 쓸만해요, 초반에. 아이씨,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이 캐리건들이 때리면은 cloaking을 해갖고, 아래 cloaking 애들 다 마컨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일곱 시로 이제 길도로 하면 됩니다. <clears throat> 전부 다 일곱 시로 보내주시면 돼요. 얘네들도 일곱 시. 자, 다카카라 여기 아래쪽을 보시면은 아비터가 하나 있습니다. 아비터 마컨 해주신 다음에 처음에 캐릭터 골랐던데 다카카 데리고 가셔갖고 전부 다 마컨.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네 가슴이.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모든 유닛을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얘는 뭐죠? 버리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위쪽을 쭉 올라가시면은 이제 초히든이 있는데, 초히든도 마컨 하시면 돼요. 네, 위쪽에 보시면은 여기 스커지, 초히든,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얘도 마컨. 얘 같은 경우는 이쪽에서 일 차 전직하고, 그 다음에 이 차 전직은 여기서.
자, 나머지 유닛들은 다 데리고 와서 일 차 전직 시켜줍니다. 음, 다 데리고 왔죠? 아, 여기서 이제 진화를 하면 안 되는 게 Defiler. Defiler는 진화하시면 안 돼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 와, 여기 다 밀었네. 자, 나머지는 이제 다 열한 시로 보내서 다 죽입니다. 필요 없어요. 자, 드라큘라는 맥댐, 뮤탈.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자, 이렇게 진화를 다 시켰으면은 일곱 시 이동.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여기서 얘네들 다 데리고 오고요.
도울 일이라도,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얘네들 전부 다 진화. 방금 하이템플러 같은 경우는 진화를 안 시키는 게 더 좋을 뻔도 했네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네, 뮤탈로 이쪽 라인 다 잡아줍니다. 자, 안 잡은 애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아, 이쪽 라인까지 다 밀었네요. 밀었으면은 이 뮤탈도 일곱 시로 가시면은 가디언으로 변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자, 벌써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깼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다크아칸이라 디파 뺏어오고, 자, 이렇게 세 마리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이쪽으로 올라가서 탱크 정리.
과저. 벡터 계산 완료. 과저. 벡터 계산 완료.
아, 너무 왼쪽은 붙으시면은 레이스 따라오니까.
공격 대응으로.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이런 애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라저. 벡터 계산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여기는 딱 이렇게 두 마리밖에 필요가 없어요. 다카칸이랑 디파. 오씨, 대줄 뻔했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아이언바디 갑시다. 근데 뭐지? 어, 이렇게 숨겨진 애들이 있어갖고 어, 다카칸 방금 죽을 뻔했습니다. 아씨, 또 오네. 자, Swarm. 아, zealot만 다 잡을게요. 어, 무섭다. 야, one kill이라서 한 대 맞으면 죽어요. 이렇게 올라가서 이 레이스들 다 마콜 하시면 되는데, 내가 고스트가 있나? 고스트 한 마리 있네요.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잘 들립니다.
이 고스트도 써야 되겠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아, 락다운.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콘. 어, 뭐야, 씨. 얘네 왜 이렇게 무서워. 막 달려오네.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자, 우선은 레이스를 세 마리 뺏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얘네 레이스 되게 좋아요. 어, 맥댐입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타이거스.
기꺼이. 잘 들립니다.
못 볼 것 같은데, 이거?
같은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어, 레이스 다 통과했네요.
같은 생각입니다.
보고드립니다.
자, 레이스로 위쪽에 케리건들 다 잡아주고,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라저. 공격 대응으로.
자, 그 다음에 아비터로 전부 다 리콜.
전투카조이 가오간 전투카조이 가오간.
아비터랑 리버는 뒤로 빼두고, 아칸도 빼두고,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 말씀하십시오, 사령.
레이스 다 빼둘게요. 아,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거대 함성 로봇이라고 하는데 데미지가 삼십밖에 안 됩니다. 완전 개구데기 쓰레기.
여기는 케리건 중위.
자, 마린. 배틀은 다 내 거죠. 자, 마린 뒤로 빼주고, 그 다음에 swarm 이거 버릴게요 그냥.
준비됐습니다. 재미있겠군. 여기는 지미.
그 다음에 골리앗들. 아, 여기는 <clears throat> 마컨 아니면은 디파인데, 이 디파가 변신을 하면은, 진화를 하면은 못 깹니다. 여기 너무 너무 아파요. 배틀 데미지가 삼천. 자, 여기까지 밀었으면은 레이스로
라저.
위쪽 정리해주고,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어우 씨. 그 다음에 아비터로 리버 소환. 어? 아씨, 사정거리가 왜 이렇게 길어? 갑시다. 바로 가자. 뭐 디파만 있으면은 그냥 무난한 것 같아요. 오우 씨, 폭살.
자, 리버 데미지는 구천구백구십구입니다. 자, 리버 출동. 아, 건물이 너무 뭉쳐있다 보니까 진짜 픽포팔이네. 자, 이제는 그동안 모아놨던 모든 애들 어땠당 이러면 게임이 끝납니다. 자, 지지. 약간 killing time use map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플레이 타임은 십오 분.